이게 전체가 펴야 만개란 겁니다.
아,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펴 있으면 우리가 만개했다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매화는 품종이 다 다릅니다.
예, 만개. 예. 음,
요 꽃을 한번 보셔봐. 노랗죠? 꽃을.
모양이 좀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그 향, 향도 좋습니다.
아,
매화향을 우리가 이제 매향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제 품종이 다 다른 겁니다. 이게 이 꽃하고 이 꽃하고 다르죠.
예.
색깔이, 색깔이 먼저 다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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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끝이
아,
짙, 짙, 짙은 것이 다르잖아요.
뭐 낮고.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 보셔봐.
예.
짙은 것이 다르죠.
어, 어, 예.
짓기가 틀려요.
이거는 이걸 홍매라고 합니다. 우리 홍매.
음, 음.
음, 요게 홍매입니까?
그리고 예, 이게 흑매라고 합니다. 흑, 검을 흑자 써가지고
흑매.
근데
음, 음,
이제 붉은색이 검붉어지면은 이렇게 검정색이 띄잖아요.
뭐, 흑,
음.
음, 그래서 흑매라고, 이것을
그래서 흑매, 이거는 홍매,
홍매.
홍매, 어, 분홍매,
이거는 분홍매, 이거는 청매고요.
음, 분, 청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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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청매는 이제 꽃받침이 파랗습니다. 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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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파랗고, 예, 이게 요 파래가지고 우리가 원래 이것 때문에 청매라 그럽니다.
그것까지는 우리가 모르는. <laughs> 음.
원래 고상, 고상하고, 이거는 좀 붉, 붉죠.
아, 그, 음. 네.
이것이 백매입니다.
아, 음.
백매.
예, 백매고,
음.
아, 그리고 뒤를 봐야 아는 거네.
네네, 그걸 갖고 구별해야 됩니다.
음.
근데
아,
음.
청매가 훨씬 좀 고상합니다. 더 꽃이 좀 청하고, 그리고 이제 이 꽃받침 있죠.
아, 아, 음. 예.
요 꽃받침이 호시 있고 겹이 있고 그래요.
아, 꽃받침도.
그거는 예, 매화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이거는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네네.
호수로 다섯 개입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확실하죠?
어, 예, 예. 네.
다섯 개잖아요, 꽃받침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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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은 여러 개잖아요.
음. 다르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개인 것을 만첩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 개.
만첩.
아,
요거는 여러 개잖아요.
네, 네, 네.
어,
아, 예.
얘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예,
많아요, 얘.
개, 다섯, 여섯, 일곱.
설명을 하시니까.
응, 요거, 요거.
<laughs>
그리고 이 꽃받침하고 그다음에 꽃술이 중요합니다. 꽃술.
음,
이게 지금 꽃술이 노랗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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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나 이쁜가 보십시오, 꽃술이.
이뻐요.
속이, 예, 예.
네, 이 꽃술이 다 다릅니다. 하얀 것이 있고, 이렇게 노란 것이 있고,
음,
음,
분홍 것이 있고.
음.
꽃술이 아주 저, 참말로 하나님의 그 신비한 능력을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이 매화라는 것이 <clears throat> 향 한번 맡아보십시오.
보여주는.
매화의 품종에 따라서 향이 조금씩 다릅니다.
죽이지도 않고.
우리가 그 화엄사, 유명한 화엄사 홍매 있죠.
네.
화엄사 홍매입니다, 이게.
음.
화엄사 홍매는 이렇게 다섯 개, 꽃받침이 다섯 개 호시요, 호꽃이에요.
아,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보면은 흑매라고 많이 합니다.
모르니까.
음,
예, 그런데 요거 화려하게 피어 있으니까 흑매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비교해 보면 확실히 다르죠.
음, 음.
음.
예, 색이 틀려요.
요거이 흑매고 요것이
예, 다릅니다.
음,
이제,
예, 그런데 이렇게 피어 있으면은 이게 하도 이제 붉으니까 우리가
음, 음. 홍매.
아, 아, 구별하기가 조금 어렵긴 한,
홍매다, 이제 이렇게, 어, 흑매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홍매입니다.
음, 요게
예,
그럼, 네, 이거는 흑매.
홍매고, 요게 흑매.
예, 이따 저기서도 보셔도
예, 예,
예, 예.
구별하시면 금방 합니다.
네,
예.
요거는 이제 그 분홍매고요.
분홍.
네, 그럼 색깔 그대로.
근데 굉장히 이쁘죠. 예.
예,
이뻐요.
분홍에 그 꽃술이 노래가지고,
예.
음,
이뻐요, 진짜.
네. 그 다음에 이게 호신가 겹으로 돼 있는가 꽃술이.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색깔로 구별해 가지고 백매, 청매, 분홍매, 홍매, 그 다음에 흑매, 그 다음에 이제 삼색매화라고 있어요.
음, 음. 네.
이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삼색매화라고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필 때는요 좀 이렇게 피죠, 색깔이.
음, 음.
좀 진한 분홍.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 피어지면서 이런 분홍을 띠죠. 근데
예.
네.
이거 질 때는 또 하얗게 변합니다.
아, 아,
아.
그러면서 집니다. 이게 왜 이제 암향이라 그러잖아요.
음.
이게 냄새가 나서 딱 다가가면은 바람이 싹 불어봅니다.
아.
그러면은 냄새가 딱 지나, 지나가 버리겠죠.
네.
그러면서 다시 뒤돌아오면은 다시 뒤에서 냄새가 나요.
아.
그래서 이 흔한 이 매화 향이, 그래서 이제 예전에 우리 옛날에 선비들이 좋아한 것이 이 그 옛날에는 공기도 맑잖아요.
음, 음, 음. 예. 예.
오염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매화 꽃이 피면은 그 매화에서 만나는 그 향, 이게 이제 코도 오염이 안 돼 있고, 그러니까 <laughs> 그런 그 향을 맡으면서 이제 흔히 그 생각하고 감상도 하고 그런.
맞아요. 향이. 예. <laughs> 음. 음.
우리가 이제 그 설중매라고 많이 그러잖아요.
예.
설중매라는 품종은 없습니다.
없어요.
설중매는 지금 이렇게 꽃이 폈잖아요. 그런데 한 번씩 눈이 와요.
예, 예.
눈이 오면 눈이 확 쌓이겠죠.
예.
그러면 거의 설중매입니다.
이게 누,
음,
그렇기 때문에 눈이 여기에 쌓여서 이것도 설중매고, 여기 쌓여서 이거
음.
아,
설중매고 그러는 것이지 품종이 설중매가 아니에요.
음. 아, 따로 있는 게 아니군요.
그런 게 우리가 종묘회사에서 설중매라고, 홍매를 설중매라고 팔아요. 그래서 그 품종이 따로 있는 줄 알지 그렇지
아, 아,
예, 음.
않습니다.
아,
눈이 얹어져 있는 것을 그렇게 말하는 게, 음,
네, 그러면 다 설중매인 겁니다. 그것이 품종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음,
음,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열매가 열리면 이런 매화 품종은 열매가 잘 자랍니다.
음,
잘 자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옛날에 우리가 그 조선시대 때 이때 이런 매화는 품종을 육종한 것이 아니고 야생에 있던 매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야매라 그러거든요.
아,
그런 야매들은 열매가 잘 자랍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그 담궈가지고 이렇게 먹고 약으로 쓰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옛날에는 그런, 그런 것을.
몸에도 좋겠어요.
그런데 이제, 예, 그런데 이제 지금에 와서는 열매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거 육종을 해가지고 교배를 하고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내서 그런지, 예, 그런 것은 이제 장아찌를 주로 담는 그런 것은 큽니다.
음, 음. 이따만큼 큰 것도 있어요. 음, 음,
일본에서 많이 매화는 디자인이 예쁩니다.
음, 예, 음,
예, 일반 꽃하고 달리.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매화가 필라 할 때 우리가 이제 매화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탐방을 다니잖아요. 이거 우리가 탐매라고 합니다.
음, 음,
탐매.
그러면 탐매를 할 때는 이렇게 매화가 피고 아직 피지도 않는 걸 보고 봄이 왔구나 이렇게 예, 이제 보는 걸 탐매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화가 활짝 피었을 때 그 화려함을 보는 것을 관매라고 합니다.
네. 음. 관. 음.
관매, 볼 관자 써가지고, 예.
볼, 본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매화가 다 되면은 이파리가 떨어지겠죠.
예.
뭐 떨어지면서 이파리가 쌓여 있어요. 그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가 이제 석별한다 해서 석매라고 해요.
음,
꽃잎이 떨어집니다.
쳐서.
이게 통째로 떨어진 것이 아니고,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꽃잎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바닥에 깔려 있으면 정말 예쁩니다.
음.
예, 여기서는 열매를 맺기 때문에.